노보스 인더스트리라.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어, 노보스 인더스트리의 아따 잘생겼다 노사장입니다. 오늘은 어, 새
안녕하세요. 뭐 오늘 뭐 할 거냐고요?
어,
오늘 실험 영상이래요.
어,
평상시랑 다르게 우리 노보스께서 조수석에 타시고 경진이 언니가 운전을 하시고.
어, 나는 언제나 유쾌하니까.
안녕하세요. 김경진입니다.
경진이의 이제 리뷰어 상투 트는 날, 어, 머리 오는 날.
어, 머리 울리는 날. 아니, 갑자기 예고도 없이 이러시면 어떡해요?
어, 언제 우리가 예고하고 이랬어? <laughs> 김경진 씨 이제 리뷰를 어떤 자세로 할 건지.
저요?
음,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차부터 설명해 줘야지.
저는 어, 이천십육 년식 K5 디젤입니다.
음, 음, K5 디젤.
네.
이천 씨씨 디젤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디젤은 이천 씨씨가 아니고 천육백오십 씨씨로 나왔더라고요. 사기꾼이야. 가솔린은 이천 씨씨면서 디젤 사니까 천육백오십 씨씨인가 그래요.
음,
가격은 삼백만 원이나 더 비싸면서.
그래서 이거를 타니까 어때, 느낌이?
저는 이제 차가 만 이 년 됐어요.
음,
근데 생각보다 처음에 디젤, 디젤 차는 막 달달거리고 소음 심하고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
이 차 처음 살 때 너무 정숙한 거예요.
음,
정비, 공업사 아저씨들도 놀랬어.
음,
옆에 소렌, 소렌토 몰던 아저씨도 내 차 보더니 야, 차 좋네. 아, 나도 K5 살 걸 그랬어. 디젤 살 걸 그랬어. 막 이러면서 엄청 칭찬하더라고.
음, 음. 이 케이 파이브가 생각보다 되게 넓다.
그니까요. 깜짝 놀랐네.
그쵸?
음.
뒤에 너무 넓어서.
저도 굉장히 만족하며, 굉장히 만족하며 타고 있습니다.
경진아, 이 차가 얼마라고?
삼천만 원이요.
와, 근데 은근히 쌈마이 재질이 엄청 보인다. 어, 나 같으면 삼천만 원 주고 안 살 것 같아. 어, 딱 보니까 택시 수준인데?
아, 그래요?
응.
택시 차잖아요, 케이 파이브가.
여기,
택시 차잖아요, 케이 파이브가.
여기 이런 데 보면 완전 택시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이, 정확히는 이천팔백이지.
응.
취등록세 한 이백이니까.
아, 뭐 양아치야.
양아치네?
야, 취등록세를 차값에다 왜 붙여?
아, 아니.
그런 사람들 있어. 차 샀을 때 얼마 주고 샀어? 뭐 사천사백 주고 샀대. 야, 무슨 이 차가 이렇게 비싸 했더니 뭐 취등록세 얼마에 뭐 이자가 얼마가 붙었고 그냥 보험료가 얼마가 나갔고.
<laughs> 보험료까지 내는.
<laughs> 아니, 실제 차값은 삼천칠백인데 뭐 삼 년치 이자까지 다 얘기하는 거야.
보험료까지. 어. 아.
그래서 내가 참 세상 참 재미나게 산다 이러면서 <laughs> 세상은 요지경이다 막. 경쟁 운전하면서 이제 얘기하면 돼. 이 차가 어떻고 저쩌고 쭉 얘기해주면 돼. 해봐.
아, 이 차는요.
응.
어, 제가 좀 궁금한 게 이렇게 정지 좀 정지, 정지하다가, 예를 들면 횡단보도에서 정지했던지 이런 식으로 저속으로 가다가 한번 이렇게 좀 이제 앞차가 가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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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도 이제 빡 밟아야 되잖아요.
응.
그럴 때 한번 변속이 좀 이상한지 울렁울렁거려요.
응.
울컥울컥. 이게 좀 심해.
응.
갑자기 한, 한 육십으로 밟다가 백 이렇게 밟을 때 있잖아요.
어.
그럴 때도 천천히 밟으면 너무 잘 나가요.
어.
쑥 하면서 잘 나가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 가려고 하면은 울컥울컥거려 또 얘가.
음.
음,
미션에 문제가 있네. 다른 차들도 그런데 아니면 네 차만 그러는겨?
그래서 제가 물어봤는데 이 디젤 차는 듀얼 클러치의 더블 클러치라서 그래서 운전하는 습관을 좀 저보고 다르게 하래요.
어, 어, 어,
너무 급, 성격이 급하시네요, 저한테.
어,
그래서 너무 갑자기 막 팍팍 그렇게 하지 말고 쑥 밟으면서 쭉 가야 된대, 이 차는. 느림의 미학이 있다고.
음.
너무 조급한 운- 너의 성격을 반영, 그대로 반영하지 말래요.
아, 그래?
<laughs> 네. 좀 성격이 급한지 제가 브레이크, 급브레이크 밟고 급출발하고 이런 성향이 좀 있거든요.
음, 어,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니까 미션이 나간대요.
음, 음.
다 타버렸대, 나한테.
음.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차, 차 산지 이 년도 안 됐는데 무상교환, 무상교환했거든요.
미션을.
네.
얘가 내가 봤을 때는 건식 디씨티가 들어간 것 같은데, 그 디씨티가 이 차의 중량과 함께 디젤 엔진의 토크를 두 개 다 견디기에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과거에 그 디씨티가 뭐 아반떼라든가 그 전에 요거보다 가벼운 차들에 들어갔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얘한테 들어오면서 그런 것도 있고, 또 현대 쪽에서 기아 자동차 쪽에다가 프로그램 로직을 완벽하게 안 줬을 수도 있고,
음. 어.
음,
그래서 아마 미션에 저항이 많이 걸려서, 그래서 미션이 네가 타버렸다는 얘기를 한 거 보니까 그 미션이 이제 다 마찰에 의해서 다 깎여 나간 거지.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 차는 듀얼 클러치, 뭐 디, 디씨티 미션인가?
음, 음,
뭐 그거라서 일반이랑 좀 일반 차랑 다르다.
음, 음.
가솔린 차랑 다르다. 이거는 단클러치로 언덕 오르면 안 되고 막 밟아서 가야 된다, 가는 차래요.
아니, 차 미션이 오토 미션인데 무슨 오토 미션에서 운전자가 무슨 반클러치를 해. 그래서 미션이 알아서 프로그램 로직이 끌고 가는 거지. 무슨 오토 미션 달아놓고 운전자한테 반클러치를 썼네 말았네 무슨 개소리야.
음,
내가 볼 때 그거는 그냥 백 퍼센트 미션의 문제야. 미션의 내구성이 이 차의 중량과 토크, 디젤 엔진의 토크를 못 이겨서 그런 거고,
음.
음.
그거를 자기들이 해결하고 싶으면 오토 홀딩 기능을 이 차에 넣어놓고 언덕길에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홀딩이 잡아주고 동력을 연결해주고 그런 부수적인 걸 자기들이 달아줘야 되는데, 자기들이 근저, 근본적인 해결책은 내놓지 않고 운전자의 뭐, 어, 운전 습관이라든가 악셀 페달 조작에 문제가 있다.
음.
그럴 거면 오토 미션을 팔지 말아야지. 수동 미션 팔지 뭐하러 오토 미션을 팔아.
어. 케이파이브도 튜닝 해주세요.
아, 이런 차는 택시는 튜닝하는 거 아니야.
<laughs> 택시.
뭐 내가 무슨 택시 영화 찍을 것도 아니고 <laughs> 택시는 튜닝하는 거 아니야.
김경진의 택시 노사장님
어.
미터기 달아줘서
모시고
아, 미터기다가
미터기. 아,
인터뷰하겠습니다.
<laughs>
미터기.
말, 말.
말, 말
<laughs>
말뛰고.
잘리는 거. 좋다.
사장님, 이거는 승차감 어때요?
어, 일단은 소나타보다는 안 좋은 것 같아.
어,
가볍다는 느낌 플러스 뭔가 좀 민첩함을 살리기 위한 기아의 그런 세팅값.
어, 음.
그래서 케이파이브가 소나타하고는 승차감의 목표 지향성이 좀 다르지 않냐. 전체적인 느낌이 좀 가볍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네.
맞아요.
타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가벼운 게 느껴지는구나.
야, 나는 자동차 리뷰의 신이잖아.
아씨, 궁뎅이가 엄청 예민해가지고.
어, 붕붕붕 신이라고 내가 호가 붕신이야.
그래.
약간 근데 사람들이 붕신이라고 하면 기분이 살짝 나쁘다, 나는?
붕신.
붕신노사장.
<laughs> 어, 붕신이라 그러는데, <laughs> 지금 사만 삼천 킬로미터 타면서 제일 좋은 점과 불만.
붕신. 붕신. 제일 좋은 점은 일단 연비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전에 레이 터보를 탔잖아요.
어, 터보. 어,
제가 별명을 레쿠스라고 지었어요.
어, 어,
레쿠스만큼 연비가, 연비가 육이었어요.
어,
근데 제가 이거를 디젤을 샀는데 비록 삼백만 원 더 비싸게 주고 샀지만 평소에 주유할 때마다 그 소소한 기쁨이 있는 거지.
어, 어.
음,
만땅 세웠는데 칠만 오천 원밖에 안 나와. 그리고 천 킬로미터. 연비도 거의 한 복합연비 십팔?
어. 단점은?
단점이야?
아니, 연비 말고는 장점이 없어?
어?
어.
아, <laughs> 아니 사람이 없으면 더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삐질삐질.
승차감도 나름 혼자 운전하기에 승차감도 좋고 가족들 가끔 태우기에도 좋고 무난해. 진짜 이거는 정말 무난한 것 같아요. 부담이 없는 차예요.
음, 음,
왜냐면 사고 나도 다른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비 비용 같은 게 좀 두렵잖아요.
음,
역시 그게 국산차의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어,
수리 비용이랑 수리 맡겼을 때 시간이 되게 단축되는 거.
어,
하루 만에 당일 몇 시간이면 금방 끝나잖아요.
어,
길어봤자 그냥 아침에 맡겨서 저녁에 찾고.
어,
음,
그래서 여자들이 에이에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수입차나 중고차를 선뜻 못 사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차 살 때는 브레이크가 엄청 예민했어요.
어,
근데 좀만 브레이크를 눌러도
어,
어, 어,
바로 쓰더라고요. 완전 예민했는데 이게 지금 한 제가 사고를 좀 접촉사고를 몇 번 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몇 번 브레이크를 세게 밟은 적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년 정도 됐잖아요.
어, 어.
이게 브레이크가 살짝 이제 밀려진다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디스크랑 패드가 이제 마모가 된 거지.
아, 그래요?
어, 지금 사만 삼천 킬로미터니까 마모가 됐을 수 있지.
디스크.
디스크가 얇아지면서 제동 성능에 약간 영향이 있을 수는 있지. 그러니까 달잖아. 브레이크를 계속 잡을 때마다. 그러니까 차를 잘하는 오빠를 항상 알고 지내면 좋아.
그 오빠들은 자기랑 뭐 해야 되잖아.
여기 있잖아요.
뭘 하긴 뭐를 해, 하긴 뭐를 해.
아니 아니 나랑 사귀어야 된다든지 이쁜 여자를 소개팅을 시켜줘야 된다든지 대가, 기본 테크야.
Give and take지 다.
대가가 있어야 돼. 그런 오빠들은.
아니, 왜 인간관계에 있어서 꼭 그럴 필요는 없잖아.
아, 남자는 다 똑같아.
아, 근데 여기
아, 남자는 다 똑같아.
남녀 사이.
있잖아요.
어, 나 있잖아.
언니, 차 잘하는 오빠.
이형 나, 나한테 뭐 물어보면 정비소 가봐. <laughs>
<laughs> 리뷰하려고 그때 보니까 운전 잘하더라고. 나도 이제 세아 운전하는 것도 봐야 되는데 경진이는 운전 경력이 좀 돼.
<laughs> 아, 전?
잘하겠더라고 리뷰하면. 이제 조만간에 한번 한 좀 때려 박아봐야 정신 차리지 이제.
어.
운전은 제일 중요한 게 방어 운전이야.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항상 내가 사고를 안 낸다고 안 나는 게 아니야. 다른 애들 때문에도 나기 때문에 달리면서 저 차들의 움직임을 보고 가는 거야. 보면서 쟤 중에 한 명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걔 때문에 사고가 나거든.
그니까.
항상 잘하고, 항상 급브레이크 밟기 전에는 룸미러와 사이드미러를 보고 내 후방도 확인을 해야 되고, 내가 급브레이크 밟으면서 뒤에 사람들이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안 되잖아.
그쵸.
항상 그런 배려와 관찰이 필요한 거야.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삼 년 동안 리뷰를 수백 대를 했는데 단 한 건의 접촉사고가 없었던 거야. 자, 여기까지 하고 분량이 많으면 또 편집이 어려워. 자, 마무리해줘. 경진이 여기 보고.
네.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제 차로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뭔가 뿌듯하고 재밌고 그동안 제 차를 한번 이렇게, 남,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긴 있었거든요.
예, 아, 나 앞으로 나와. 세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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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어설펐어, 오늘.
그러니까
어, 최악의 리뷰였어. 노사장. <laughs> 노 아나운서가 그러시면
<laughs>
잘 배웠네.
어떡해요.
어제 배웠어. 어제 노, 노, 노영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되게 많이 어설펐지만 너무 제 차에 이렇게 타서 같이 영상 찍으니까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는 진짜 더 제가 잘 알아서 이런 용어도 잘 알고 해가지고 정말 여러분이 잘한다 하는 칭찬 듣는 사람으로 거듭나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음. 음. 자, 이것으로써, 아, 두 아그리나의 아리따운 아나운서와 함께한, 아, 리뷰 데뷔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노사장 프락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둘 다 싱크.
김치 맛있어 보여요.
제가 맛있어 보여?
네, 칼국수집은 김치가 중요한 것 같아.
여기 왜 온 줄 알아? 전에 우리 이육삼 협찬했던 차주분 있지? 그분이 이거 식당 하는 데서 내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내가 평가해준다고.
아, 진짜요?
대신 오늘 음식값은 안 받는데, 근데 음식값을 안 받았다고 우리가 빨아줄 필요는 없지.
아.
내가
일단 비주얼만 봤을 때는 합격인데
너무 그 고춧가루가 빨간 거 보니까 중국산 고춧가루
어, 이 색깔이 이쁘게 하는 고춧가루는 중국산을 써야 된대.
맛있어요, 근데.
하얀 쌀밥 맛은 나.
어어어.
이거 얹어가서 먹어.
쌀밥이랑 먹고 싶다, 이거.
햄이랑 있으면
음, 탕수육도 나왔다. 탕수육도 나왔다.
뭐 이렇게 엄청 많이 나오던데?
우와, 여기 진짜 맛있어.
어, 약간 불향 나는 그런 건가 보다.
닭 백숙처럼 이렇게 백숙처럼 닭 반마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화장실. 다리, 오!
어, 닭다리가 왜 통째로 이렇게 나온 거야?
오! 다 고하고. 닭 진짜 크다.
장난 아니네.
여기 이렇게 소스 있어요, 소스.
그렇게 안 달아. 음. 그 달지 않고 되게 맛있어.
맛있다, 이거. 아, 맛있어.
이 소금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어, 이 소금.
아재 스타일. 가슴살인데 안 퍽퍽해서 좋다. 매워, 무슨 맛이에요?
와, 되게 맵다.
매워요?
음.
거리에서 가판에서 파는 소세지에 붙이는 양념 있잖아요.
어.
그 맛이다. 다시 칼국수 먹을래.
난 여기서 항상 이 맑은 것만 먹었는데 나 이거는 처음 먹어봐.
그, 그 맛나.
맛있어.
나가사키 짬뽕.
어, 그래?
응, 나가사키 짬뽕 맛.
어, 이것도. 어, 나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매콤한 나가사키 맛. 저는 저의, 저만의 규칙이 있어요. 안 예쁜데 예쁘다 하지 않아요.
너 자꾸 이쁜 척 하잖아.
아니, 사람들한테 칭찬할 때 안 예쁜 사람한테 이쁘다고 거짓 증언하지 않아요.
맞아요, 언니 진짜로.
그냥 안 예쁘면 어, 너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다른 아이템으로 칭찬하지.
가위 잘한다.
근데 음식도 맛없으면 저는 그 사장님을 위한 거라서 심지어 너무 안타까우면 사장님한테 막 얘기해요. 계산할 때. 오늘 뭐, 뭐가 안 좋았다 이렇게 얘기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야 가게 안 망하지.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자주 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내가.
닭이 반 마리만 들어있어. 한 마리 다 있으면 몇 마리 다 먹어.
아, 국물 맛있네. 진짜 나가사키 짬뽕.